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 일 화요일 새벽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오십육 면에 있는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는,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바리새인들의 형식적 율법주의와 계속해서 충돌을 일으키게 됩니다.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은 죄인을 보는 관점에서부터 율법을 이해하는 관점에서까지 많은 차이점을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새로운 시대의 복음이 무엇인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 레위를 부르셔서 자신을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에 기록이 돼 있죠. 그리고 십오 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레위의 집에서 세리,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십니다. 이것은 바리새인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세리는 부정한 자요, 민족을 버린 죄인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죄인들과 함께 식사한다라는 것은 스스로를 그들과 같은 취급, 동류로 취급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경건하다 여기는 바리새인들은 세리들과 식탁 교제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예수님의 행동은 바리새인들에게는 즉각적인 비난의 거리가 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새 시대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의에 빠진 교만한 자들을 구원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건강한 자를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병든 자를 찾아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로 타락해서 구원의 길을 필요로 하는 죄인들을 부르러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찾아 구원하러 오셨기에 죄인들에게 다가가 그들과 교제를 나누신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새 시대의 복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죄인들을 위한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것을 보고 의아해 여겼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꾸준히 금식을 실천하고 있었죠. 세례 요한도 경건한 삶을 위해서 금식과 금욕을 주장했고 그의 제자들은 요한의 가르침을 따라 금식을 실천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아예 일주일에 두 번씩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하기도 했죠. 그러나 바리새인들의 금식은 금식의 참된 의미를 상실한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에 보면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바리새인들의 금식은 이러한 의미를 다 잃어버리고 형식만 남은, 그냥 뭐 껍데기만 남은 율법주의로 전락해 버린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혼인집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혼인집의 손님들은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기쁨의 잔치 자리에는 희락과 기쁨이 가득해야 하는 것입니다. 슬퍼하고 금식할 때는 언제입니까? 신랑을 빼앗길 때입니다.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신랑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들은 지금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맛보고 있는 것입니다. 혼인잔치의 손님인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신랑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즐거운 혼인날에 금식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금식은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면서 하는 것인데, 예수님을 보는 것이 곧 하나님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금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는 금식해야 할 것입니다. 이 새, 새로운 시대, 복음이 가지고 오는 시대에 실천해야 할 금식은 형식적인 율법이 아니라 그냥 습관을 따라서 형식적으로 어떤 자기의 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금식을 해야 하는 상황에 맞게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 비유를 들어서 형식적 율법주의와 새 시대의 복음을 구별하셨습니다. 생배 조각은 활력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형식적인 율법주의는 죄인을 정죄하고 배척합니다. 생명력 넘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낡은 바리새인들의 형식적 율법주의에 붙일 수는 없습니다.
바리새인의 형식적 율법주의에 예수 그리스도의 새 시대의 복음을 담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도 계속해서 복음과 또 그들 사도 바울을 반대하는 이 율법을 주장하는, 율법을 따르고 준수해야 한다는 사람들과 끊임없이 다투게 됩니다. 포기하지 않, 타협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형식적 율법주의에 갇혀 예수님을 비난하고 정죄했지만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낡은 율법주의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담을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놓쳐버린 채 종교적인 형식주의와 율법주의에만 머무르는 신앙생활은 생명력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도 알지 못한 채 그저 형식만 남아버리고 종교적인 어떤 예식으로만 남아버린다면 그것은 생명력이 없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그 복음을 따르는 신앙생활만이 우리에게 참 생명을 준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 참 생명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새로운 사고와 생활 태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기준은 이전에는 율법이었죠. 하지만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삶의 기준은 자신의 판단과 생각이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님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되어야 했죠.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방식의 삶이 요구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생각해 보십시오. 죄인으로 여겨지는 이들이지만 주님의 부름에 순종하며 따라갈 때 은혜가 베풀어집니다. 죄인과 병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동시에 그 은혜의 현장을 목격하면서도 끊임없이 자기의 행위와 노력으로 신앙을 입증해야 한다라는 잘못된 견해를 고수하는 사람들도 등장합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느 쪽에 가깝습니까? 바라기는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해서 새로운 삶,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복음의 본질, 죄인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죄인을 불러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복음의 본질을 기억하시면서 그 복음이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와 또 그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얻게 된 자유와 생명이 무엇인가를 아시고 기억하시고 그 자유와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와 허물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병든 자를 회복시키시고 죄인을 불러 구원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오늘 이 새벽에도 아버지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구원도 존재할 수 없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스스로 자랑하며 자기 힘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어리석은 모습, 더 나아가 하나님 없이도 자기 혼자 설 수 있다라는 교만함을 우리에게서 제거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오직 은혜만을 구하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죄책감과 좌절이 아니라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그 은혜 안에서 주어지는 자유와 생명과 기쁨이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죄인인 우리를 불러 구원하신 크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그 은혜가 인도하시는 방식을 따라 살아감으로 참 자유와 기쁨, 평안 가득한 삶 살기를 소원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걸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